안녕하세요. 새로운교회 유튜브 방송, 세상의 수많은 이슈 가운데 살고 있는 우리들의 이야기. 과연 크리스천들은 이런 상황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듣다보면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듣다보면 엠씨 양지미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저희가 한 이 주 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아니 뭐 방송, 교회를 다니면서 만나긴 하지만 그래도 방송을 위해서는 이 주 만에 만나는 것 같은데, 명환 형제는 뭐 한 주간 어떻게 살았어요?
저는 또 여러분에게, 여러분은 아니죠. 어, 또 저를 사랑하시는 시청자분들 only, 그리고 또 우리 교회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커피를 메뉴를 하나 개발하지 않았습니까?
아, 맞아요.
민트 모히또?
네, 필스 커피를, 필스 커피라고 여기 따라랑 하면서 이제 한 피디가 이제 뭐 필스 커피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 거예요. 요즘 체인이 많이 있는데
간접 광고 아니에요, 이거?
아, 진짜 상고 바쁘겠다.
<laughs> 네, 거기서 제일 맛있는 커피가 이제 민트 모히또라는 커피입니다. 근데 제가 한번 그걸 딱 먹었어요.
맛있어, 맛있어. 음.
근데 그게 라지가 육 불 오십이에요.
맞아, 맞아.
맞아요, 비싸요.
진짜 비싸요. 그래서 야, 이건 내가 만들어야겠다.
음.
돈이 너무 비싸다. 그래서 제가 민트를 사서 한 다섯 번에서 열 번의 실패 끝에 매일 그 맛이 없는 그 민트 모히또를 매일 먹어가면서
아, 진짜요?
음.
하루에 한 번씩 테스트를 해가지고 결국 저만의 데니얼 하니 민트 모히또 완성했습니다!
아, 아, 그럼 우리 본론으로 넘어가 볼까요? 우리들의 이번 주 에피소드. 저희는 크리스찬의 재정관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재정하면은 뭐 너무 많은 분들이 또 관심을 갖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고, 제 주변에도 많은 크리스찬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도 사실 궁금해하는 게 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되게 애매해요. 어디까지가 맞는지 그 선을 긋기가, 그리고 어디까지가 잘못된 건지 그 선을 긋기가 참 어려운데, 과연 우리 크리스찬들은 돈을 어떻게 써야 되고, 그리고 뭐 저축이나 뭐 헌금, 그리고 보험, 뭐 여러 가지 분야에서 어느 정도까지 저희가 쓸 수 있고 할 수 있고 괜찮은 건지 그 부분을 오늘 저희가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할 건데, 우리 우선 명환 형제, 이제 명환 형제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되게 많잖아요. 개인적으로.
돈에 대해서 관심이 많죠.
심지어 이 친구는 <laughs> 이 친구는 처음 만난 사람한테 연봉이 얼마인지 물어봤어요.
Money is power!
<laughs>
<laughs>
나한테도 명환이가 좀 친해지고 나서 나한테 했던 말이 아직도 기억나.
네.
목사님, 저는 우리 교회에서 연봉 누가 제일 많이 받는지 top 파이브까지 다 알고 있습니다. <laughs> 어.
그쪽에 제 머리가 좋습니다.
이런 얘기는 친한 친구들 사이에서도 안 해요.
<laughs>
네, 근데 명환 형제는 아주 쉽게 쉽게 그냥 아무렇지 않게 물어보는데,
아, 어차피 뭐 이 땅에 다 놓고 가는데 뭐 그거 뭐가 중요하나요?
그렇죠. 근데 왜 안 중요한데 물어봐요, 이렇게.
<laughs>
공격의 대상이야.
네.
내가 보니까 자기보다 연봉이 낮은 애들은 긍휼히 여겨. 근데 높은 애들은 무조건 공격의 대상이야. <laughs>
아, 근데 어쨌든 우선 명한 형제도 이제 결혼을 해, 결혼을 한 지 꽤 됐잖아요.
그렇죠.
우선 집에, 가정에 주도권은 누가 쥐고 있나요?
주도권은 아무도 쥐지 않고 있습니다.
어? 이거 그냥 막 쓰는 거예요?
저희 재정의 주도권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쥐고 있습니다.
<laughs> 뭔 소리야?
거기 모든 저희의 빚이 다 들어있습니다. <laughs>
그럼 어떻게 관리를 해요? 뭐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관리 안 해요. 저는 그냥 막 써요. <laughs>
아, 이게 무슨 소리예요, 도대체?
아, 진짜요.
그냥 막 써요?
<laughs> 네, 막 씁니다.
어, 어.
막 쓰고 눈물 흘리고 나중에.
파산하기 딱 좋네. <laughs> 사실 이게 되게 민감해요.
<laughs>
그리고 이거는 제가 뭐 얘기를 해봐서 알지만 다 틀려요.
아, 참.
어느 가정을 가도 친구들도 그렇고 다 틀린데, 저는 어, 저희 와이프가 지수가
형은 누가 관리해요?
어, 진짜?
관리를 하죠.
그러니까 관리가 뭐예요? 뭘 관리하는 거예요? 뭘, 뭘 하는 거예요? 뭘 해요?
뭘 하진 않죠. 근데 이제 그걸 전체적으로 뭐 keep up을 하는 거죠. 뭐 어느 정도 너무 많이 썼 거, 썼, 쓴 거와 뭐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 이런 거를 그래도 잘 파악을 하고 있죠.
어떻게? 아,
음.
아, 그거 제가 하네요, 그러면. 저는 그거 하고 있어요.
아,
아, 저는 맨날 아침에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게 있어요.
은행 열어?
주님께 기도하기 전에 은행 앱을 엽니다.
앱을 왜 열어요?
<laughs> 아니, 돈이 모자라면 안 되잖아요.
어.
어, 그 누가 돈을 매일 빼가는 것도 아닐 텐데.
항상 저는 빼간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은행 앱을 딱 열고, 아, 이제 얼마가 있구나.
돈을.
뭐, 그리고 이제 제 크레딧카드 메인으로 쓰는 게 두 개입니다. 그래서 아마존 프라임이랑 그다음에 이제 시티, 카스코, 그레이트 쓰고 있는데 항상 두 개 앱을 엽니다.
어.
묵상을 하죠. 다음 주 정도까지는 아껴 써야겠다. <laughs> 갚아야겠게 많네. 뭐 이런 식으로.
그, 아, 그 명한 형제 하는
제가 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지.
거네요.
왜, 왜?
아, 제가. 왜냐면 보현이는 안 해요. 그냥 사요.
뭘 또 그냥 사요, 또.
아, 진짜예요.
얘기를 하고 사겠지.
아, 진짜인데?
아, 여긴 까는 시간이야?
<laughs>
<laughs> 뭐, 뭔 시간이야?
<laughs>
네.
어.
저희도, 저희는 이제 지수가 하는데, 지수가 그런 거에 되게 꼼꼼해요.
음.
어.
오, 진짜 무슨 엑셀 데이터 구글 시트에 들어가면은 만들어가지고 막 그래프로 막 쫙 나와 있고 뭐.
아, 진짜요? 어, 진짜?
근데 뭐 쓰지 말라 쓰라는 얘기 이런 얘기는 안 하는데 그냥 그렇게 해서 이제 보여주죠.
어, 안 해요?
그래서 어찌됐든 관리는 그렇게 하죠.
와.
목사님은 어떻게 하세요?
저도 제가 해요.
아, 목사님이 직접.
어.
어, 제가 하고. 그냥 뭐 사실은 뭐 나가는 부분들 뭐 또 얼마의 이제 재정을 가지고 이번 달에 어떻게 써야 되는지에 대한 부분들을 유학을 오면서부터 뭐 이제 다 영어로 돼 있고 막 이렇다 보니까 제가 관리하기 된 게 결국은 지금까지 계속 제가 관리를 하게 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뭐 제가 할 건 뭐 납부해야 될 건 납부하고 또 이번 달에 어떻게 써야 될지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설명하고 저희 와이프한테, 그러면 이제 저희 와이프도 어 그렇게 이제 써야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면 거기에 맞춰서 이제 사실은 살림을 하고 그렇게
어.
맞아요. 그, 저희는 허락받고 이런 것도 그냥 서로 계속 대화를 하는 게, 저도 지수가 관리함에도 불구하고 지수는 저한테 되게 허락을 많이 받아요.
관리하죠.
뭐
어.
어.
제가 하지 말라 이런 건 아닌데 언제나 그러니까
얼마? 미니, 그러니까 뭐 그, 그 threshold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거 넘으면 이제 허락을 받는다.
웬만한 건 다 받아요. 그러니까 자, 조그만 걸 사더라도 그러니까 얘기를 해요.
어. 뭐 예를 들면
허락을 받는 게 아니라 얘기를 해요. 이런 거 살 거니까 알고 있으라고.
어, 그럼 이렇게 전화해서 어, 오빠 나 지금 커피 한 잔 사 먹고 싶으니까 허락해줘.
아이, 그 정도는 아니죠.
<laughs> 웬만한 게 뭐예요?
<laughs> 나 껌 하나 사야 돼.
그러니까 집에 이제 관련된 걸 살 때,
<laughs> 어, 기준은 없고 뭐 대략 뭐 레인지가 없어요.
어.
네, 그런 건 없어요.
오십 불, 백 불 뭐 이렇게.
그 밑에도 뭐 얘기할 때 있고.
이십 불.
네. 근데 저희는 그러니까 다른 분들 어떻게 하는지 모르는데 저희 개인 용돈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전체 저희 뭐 인컴이 있으면은 한 군데 모은 다음에 그걸 이제 저희는 용돈을 받아서 쓰는 거죠.
어.
그 개인적인 걸 할 때는 그 용돈을 쓰기 때문에 얘기를 안 하죠.
어. 음.
아.
대신에 이제 저희가 저희 가정에서 쓰는 거 그런 거는 이제 좀 얘기를 하는 편이죠.
네.
재정에 관련 우리 또 성경적 관점 있잖아요. 재정에 대해서는.
재정이라는 건 좀 중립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돈이라는 건 사실 중립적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결국 그걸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뭐 저희가 많이 배웠다시피 사실은 돈이 우리 머리 위에 있으면 안 되잖아요.
네.
항상 발밑에 놓고 살아야 되는데 그런 의미에서 저는 쇼핑을 많이 합니다.
아,
<laughs> 머리에다가
<laughs> 네네네.
아, 아,
놓지 않고 발 밑에 넣어서 써서.
머리엔 주님을 모시고 내 발에는 돈을.
어. 어.
아, 막 밟고 다니듯이.
<laughs>
쉽지 않죠. 근데
네.
어.
모르겠어요. 어떻게 뭐 성경적으로 뭐 많이 배운 것 같은데 이렇게 목사님 한 세 줄 요약 정도로 요약 가능하신가요?
어. 쉽지 않죠.
세줄이에요.
세 줄 요약.
세줄이에요.
지난번에 그 말씀 너무 많이 하시더라고요.
아.
<laughs> 세 줄 요약으로 좀 부탁드려요.
<laughs> 어.
저희 시청, 저희 팬들은 저희가 말하는 걸 원합니다, 목사님.
어, 그런가요?
<laughs> 네.
세 줄이 더 어려워.
아, 그죠.
많이 얘기하는 건 쉬운데 세 줄이 진짜 어려워요.
<laughs> 네네네.
네.
사실은 우리가 이제 배운 거가 돈은 중립적인 가치라고 많이 얘기를 하지만 사실 성경을 보면은 중립적 가치로 돈을 얘기하고 있지는 않더라고.
어, 그래요?
왜냐하면 그 예수님도 재물을 얘기할 때 앞에다 형용사를 붙였는데 그 형용사가 뭐냐면 불의한 재물이라고 붙이시더라고. 그러니까 그 자체는 돈이 어떠한 중립적인 가치라기보다는 하나의 파워로 이해를 하는 거죠. 하나의 생명을 가지고 있는 파워. 더 조금 극단적으로 몰고 들어가면 악마적인 힘. 이렇게 이제 묘사를 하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그 독일의 유명한 신학자죠. 히틀러를 대항했던 어, 본회퍼.
본회퍼.
어, 똑똑한데.
Yes. 브레인. 본회퍼는 참고로 미국까지 왔다 갔죠.
그렇죠.
갔다 돌아갔습니다.
에, 미국에서
브레인.
어, 이민을 왔다 갔나요?
어, 똑똑한 사람이에요.
아니 왔다가 뉴욕에서 교수하려고 그랬죠.
에, 교수하고 있었죠.
교수직 하고 있었는데 뭐 한 달인가 몇 주만에 돌아갔죠.
에, 에.
자기 나라의 백성들이 이제 위해서 하겠다고. 근데 이제 그 본회퍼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제가 그대로 읽어볼게요. 우리 마음에는 하나의 헌신만을 위한 방이 있으며 우리는 한 주인께만 매달릴 수 있을 뿐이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하신 거하고 똑같은 얘기란 거예요.
명언이네, 명언.
어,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다. 그 말은 결국은 예수님 또 이런 얘기도 하시잖아요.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도 있다. 그만큼 맘몬의 힘이 강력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자체를 우리가 단순하게 순진하게 뭐 나중에도 이제 다룰 수 있으면은 기독교 뭐 청부론 이것도 얘기를 하겠지만, 사실은 돈이 중립적인 가치다라고 하는 그 순진한 생각만을 가지고 우리가 정말 돈에게 마음을 안 뺏기고 하나님께만 내 마음을 온전히 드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순진한 접근인 거지. 그러니까 성경은 그만큼 돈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들을 경고하고, 그래서 저도 이제 이 방송위에서 이제 좀 조사를 하는 경우에 조사를 하다가 본 게 뭐냐면, 미국에서 이혼 사유 일 위가 돈 때문이에요.
왜요? 돈이 없어서?
재정적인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결혼을 하고 이제 결혼하면 이제 우리 뭐 신혼부부들도 있지만은 꿈이 많잖아. 그러니까 가장 큰 꿈은 이제 집을 사는 거야. 집을 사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꿈을 미국에 있는 신혼부부들이 빨리 이루려고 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옛날에는 한 삼십 년 걸려서 이룰 거를 삼 년 만에 이루려고 하는 그 조급함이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소위 얘기해서 어, 자기의 형편에 맞게끔 또 자기의 재정적인 어떤 규모에 맞게끔 집을 사면 전혀 문제가 없는데, 보여주기식으로 소위 얘기해서 자기의 어떠한 돈보다 더 위에 거를 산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제 부채가 생기잖아. 그 부채 때문에 결국은 다툼이 생기고, 그 다툼이 결국 심화되어서 어, 이혼하는 사례가 일 위가 돈 문제예요, 돈 문제.
의외네요. 저는 다른 걸 줄 알았는데.
네. 그러니까 결국은 재물 관리에 대해서 어, 단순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거죠. 성경의 관점 자체는. 그래서 특별히 예수님이 누가복음 십육 장에서도 만일 불의한 재물에 네가 충성하지 못하면 누가 참된 것을 너한테 맡기겠냐. 그러니까 예수님은 돈을 다루는 방식과 영적인 것들을 다루는 방식을 동일한 가운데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을 소위 얘기해서 저는 이제 그래서 청년 사역을 하면서 어, 자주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사람이 진짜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려면 이 사람의 가계부 들여다보면 답 나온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정말 저 사람이 교회에서 우리가 연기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신앙 좋은 척 연기할 수도 있고, 미사여구를 사용하면서 자기 신앙을 아름답게 표현할 수도 있고, 어떻게 되든 뭐 봉사의 자리든 헌신의 자리들 거기에다가 소위 얘기해서 보여지는 어떠한 부분들에 대해서 최선을 다할 수 있지만, 그 사람이 진짜 마음에 있는 바를 드러내는 자리는 은행 어카운트거든요. 거기에 들여다보면 이 사람이 뭐에 돈을 썼고 뭐에 어떻게 보면은 지출이 많다. 그거 딱 나눠보면 그 사람이 어디에다가 지금 소위 얘기해서 마음을 쏟고 있는지가 바로 다 드러나거든. 그러니까 예수님 결국 말씀하신 게 똑같죠. 네 마, 네 보물이 있는 곳에 네 마음이 있다. 결국은 돈 자체가 우리가 소위 얘기해서 중립적 가치다, 뭐 잘 사용해야지, 뭐 이런 어떤 단순한 차원이 아니라 정말 실질적인 우리의 영적인 삶에 소위 얘기해서 어떤 비춰주는 하나의 창구이자 통로인 거지. 성경에서 얘기하는 바는. 그래서 뭐 우리 명환이가 아까 세 줄만 하라 그랬는데 제가 딱 세 줄로 얘기하면 성경에서 돈을 돈에 관련돼서 우리에게 알려주는 최소한의 원칙이 한 세 가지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소유하고 계시다. 다 네 거 아니야. 너 그냥 하나님 부르시면 두고 가야 돼. 그거 하고, 어, 이거는 뭐 제가 뭐 성경에서 다이렉트로 얘기를 하고 있지 않지만 물론 이제 잠언에서도 이런 비슷한 부분이 있는데 반드시 예산을 세워야 된다는 거예요. 반드시 예산.
전 망했네요.
네. <laughs>
예, 예산을 세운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laughs> 그래서 버짓, 네, 정해놓고 쓰라고.
그러니까 버짓을 이제 그래서 돈을 어떻게 써야 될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 성경의 기준을 가지고 예산을 세워야 되는 거죠. 어떻게 쓰겠다. 그러니까 만약에 내가 총 연봉이 있다 그러면 총 연봉을 십오분의, 십이분의 일로 이렇게 매달 나누는 것 자체가 예산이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 소위 얘기해서 어, 정말 구제의 비용으로 얼마나 쓰겠다. 그 구제의 비용으로 얼마나 쓰고 또 헌금에 이만큼 쓰겠다 하려면 결국 내 버짓은 한계가 있기 때문에 다른 걸 줄여야 되거든요. 그거 자체가 결국 계획이 되어 있어야지. 계획 없이 소위 얘기해서 뭐 예수님도 그러잖아요. 망대를 세우는데 그 망대를 세울 비용을 계산하지 않고 망대를 세우는 인간이 어디 있냐는 거야. 근데 우리는 사실은 하나님께서 주신 재물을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사용하겠다고 하면서 그것에 대한 어떠한 이런 철저한 계산과 어떤 소위 얘기해서 계획 없이 무분별하게 사용하고 그러면서 하나님 영광을 운운하면 안 된다 이거죠. 예산을 세우고 또 하나는 이거는 뭐 성경적인 것이 아니, 성경에서 나오는 얘기는 아니지만 어, 저 같은 경우는 굉장히 기록을 충실하게 해요. 쓰고 나면 무조건 기록하고 수표를 쓰더라도 수표에 대한 것들을 기록을 해.
어떻게 기록을 해요?
그러니까 수표에 보면 뒤에 이제 보통은 묵지가 있잖아요. 묵지가 있는 수표가 있잖아요. 그러면 내가 쓰면 기록이 남잖아.
아, 아, 예, 알아요.
아, 그걸 쓰세요?
그
어, 어, 어,
어,
카본 카피라 그러죠? 이렇게 쓰면 나오는
어, 어.
어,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보면 이제 얼마를 썼는지. 왜냐하면 내가 써놓고는 모르고 내가 돈 빠져나가면 충격받거든.
왜냐면,
어.
어, 무슨 말인지 되죠.
네네.
그래서 그걸 다 기록을 합니다. 기록을 해서 결국 예산과 지출이 예산 안에서 이루어졌는지 그걸 가지고 이제 판단하고 만약에 월, 월이 끝나면 월내외를 하듯이 어떻게 돈이 이번 달에 어떻게 사용됐는지, 연말이 되면 내가 정말 예산 안에서 지출을 제대로 지출을 했고 또 그것에 의해서 또 하나님 기뻐하시는 부분에 얼마나만큼의 지출이 됐는지 그걸 계산을 해야죠. 어.
그러면은 그 소위 말하는 가계부를 쓰시는 거예요?
그렇죠. 가계부.
와.
뭘로 쓰세요? 엑셀 아니면은?
가계부를 엑셀이 아니라 저는 보통은 이제 보면은 거기에 statement로 나오잖아요.
그죠? 뭐 이렇게 지출 내역이 나오죠.
지출이 나오잖아요. statement가 나오잖아.
그쵸, 그쵸.
그러면 거기에서 제가 이제 예산은 이미 세워놓죠. 예산은 엑셀 같은 데 세워놓지만 거기 지출은 그걸 statement를 가지고 이제 일일이 이제 체크를 하는 거죠.
확인하시.
네, 확인하는 거죠. 어떻게 썼는지.
저도 목사님이 이제 말씀하셔가지고 예산 같은 거를 몇 번 세웠어요. 그리고 제가 제 구글 드라이브에도 항상 예산이 있어요.
스트레스 받아서 안 보게 되더라고요.
어,
Nope.
<laughs> 스트레스 받죠.
왜냐면 안 맞아. 내가 내가 안 맞아.
그죠. 안
내가
<laughs>
맞죠.
지금 사는 거랑 맞지가 않아. 이게 저는 너무 비현실적이야. 그래서 그냥 안 사놓고 하는데.
그러니까 너무 디테일하게, 디테일하게 가는 게 좋기는 해요.
네.
디테일하게 안 가더라도 예를 들어서 카테고리를 만들 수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료비, 그다음에 식비, 그다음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주거비, 뭐 주거비라고 그러면 뭐 소위해서 그릇이나 이런 거 사용하는 거, 그건 나눌 수는 있잖아요.
예를 들면 의료비. 그쵸, 그쵸. 그릇?
뭐 그릇이 만약에 깨지면 사야지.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가 뭐 예를 들어서 뭘 사야 된다.
그러니까 생활비 같이.
손님 어, 생활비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카테고리 해놓으면은 디테일하게 아니더라도 거기에는 넣을 수 있잖아. 예, 이번 달에 얼마나 썼는지.
그죠, 그죠. 맞아요.
어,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해놓으면
그 그러면은 statement money 뭐 당연히 debit, 그러니까 checking account statement money 있고 크레딧 카드 쓰시잖아요, 목사님도.
그렇죠.
그러면 두 개 뭐 몇 개 몇 개 쓰세요, 카드를?
저는 카드를 사실은 어, 이번에 이제 저희 와이프가 사실은 미국 와서 이번 해에 처음으로 크레딧 카드를 만들었어요.
아, 사모님이, 어, 한, 한 턱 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오, 축하 사모님.
어,
한턱 쏴.
<laughs>
<laughs> 네, 크레딧 카드를 처음 만들었는데 그 아멕스,
<laughs> 무- 무슨 카드요? 어?
아메, 왜요? 아멕스?
나와요, 그게?
아멕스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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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mething. 근데 내가 정말 충격받았는 게 뭐냐면 다 decline 됐어.
처음 만드는 그게 나와요? <gasps>
아니 그러니까 뭐냐면 크레딧 카드를 신청할 때
네.
아, 크레딧.
왜냐하면 수입이
네.
네네네.
없으니까 안 돼. 근데 아멕스가 받아주는 거야.
아멕스가 더
어, 근데 아멕스가 좋은 거예요?
좋은 거죠.
아니 근데 그거는 연회비가 없어요.
어.
연회비가 연회비 있는 걸 우리 안 해, 대표적으로. 그러니까 그거를 해가지고 해서 이제 그거가 또 어, 신용을 쌓아야 되니까 미국에서 신용 없이는 안 되니까
신용을 쌓아야지.
그쵸, 그쵸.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하는데 그게 좋은 게 뭐냐면 아멕스 무슨 블루 카드인데 그게 어, 코스코 제외하고 마켓을 가면 곱하기 삼를 줘,
포인트.
포인트를.
포인트를.
포인트, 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장 보는 데 사용하고 코스코는 코스코 사용하고 이 두 개가 거의 저는 메인으로 사용하는 거죠. 그거를 그렇죠.
그러면 statement 세 개를 보시는 거네요. 그,
체크는 체크는 근데 나가는 게 한계가 있어.
그렇죠. 그냥 체크만 내잖아요, 보통.
체크는 그렇죠. 체크는 사실은 지금 걸어놓은 거가 저 같은 경우에는 유틸리티, 그 다음에 뭐 소위 해서 자동차 보험 요것만 나가니까 그건 어차피 매달 똑같기 때문에 다른 거를 체크할 필요가 없고 거의 보는 거는 이제 크레딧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또 어려운 게 뭐냐면 저도 그 민트라고 해가지고 QuickBook 만든 Intuit 회사에서 뭐 checking account, credit card 이렇게 해놓으면 transaction이 다 한 군데로 모여요. 그래서 알아서 categorize를 해줘요.
어, 민, 민트를 좋아하시네요.
어, 좋네. 그것도.
네.
뭘 또 이렇게.
<laughs>
<laughs> Fresh한 남자 민트 데니얼
네. <laughs>
어, 어.
한입니다. 어쨌든 그런데 저는 또 교회 자잘한 걸 많이 사잖아요.
네네. 네.
아, 맞아.
맞아요.
근데 이게 민트로 다 transaction이 들어가는데 이걸 분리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느 순간 보면은
아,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어.
어 갑자기 왜 이렇게 많지 하면은 막 교회가 있어. 아, 다행이다 하면서 또 넣고 이러면은 한 몇 달 쓰다가 또 몇 달 쉬고 항상 이런 식이에요. 이게
아니면 교회 카드를 하나, 에, 뭐 교회 카드는 아니겠지.
크레딧 카드.
뭐 개인 카드 중에서 교회 것만 하는 걸 따로 해놓으면 되잖아요.
저는 카드에 대한 공포증이 있어요.
아, 아.
다시 이거 해야겠네. 바야흐로. 바야흐로.
유행어, 유행어, 바야흐로.
네, 바야흐로 가게 되면은 카드를 제가 진짜 많았어요.
음.
그래서 카드를 많이 가지고 있는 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카드를 사실 그 샷, 그 close를 하면은 크레딧 떨어지잖아요.
아, 맞아요. 안 좋아요.
음, 음.
저는 그래도 다 close를 해요.
음.
왜냐면 카드를 하나라도 덜 만들고 싶어서.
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아,
그러니까 워낙 또 어렸을 때 흥청망청 쓰면서 또 마음이 아픈 적이, 눈물을 흘렸던 적이 많았기 때문에 네, 거의 뭐 그 급으로 갔었죠.
아, 신용불량자는 아니죠? 아,
<laughs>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지금은 저 팬 여러분, 저는 건강한 신용인입니다.
네.